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자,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권사님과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의 종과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오바댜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구약 성경에 딱 한 장 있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묵시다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바댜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대선지자라고 말하는 뭐 이사야, 엘리야 이런 사람도 있지만 소선지자군에 들어가는 이 오바댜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분명한 오늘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행한 대로 결과가 올 것이다. 너희의 행함에 대한 것은 무조건 보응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그 행함에 대한 것에 대한 보응, 심판을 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행함으로 인하여 은혜를 받을 수도 있는 사람이 있다. 나는 우리 권사님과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괜히 주시지 않습니다. 근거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것을 행했는가, 그 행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근거를 딱 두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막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음, 우리가 착한 일을 하고 우리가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한마디로 얘기해서 내가 열심히 사니까 하나님께서 그거에 대한 답으로 은혜를 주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좀 납득이 어려운 것 같지만 이렇습니다. 죄를 져요. 백만큼 죄를 짓습니다. 똑같이 일생을 살다가 하나님께 갔는데 어떤 사람은 심판을 받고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아요. 왜 그런지 아시겠죠? 똑같이 죄를 졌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죄를 뉘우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자리로 가게 하시지만 죄를 뉘우치지 않고 본인의 삶이 맞다라고 말하면 하나님은 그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듯 막 쌓여 있었습니다. 에돔 땅에게 사로잡혀 있고 그 에서의 후예들 아니겠어요? 그리고 암몬 뭐 등등 위아래로, 그 밑에는 애굽이 됐고 오른쪽에는 블레셋이 감싸 있고, 그리고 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좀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더 이상 일어날 힘조차 없습니다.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 또 그런 것으로 인하여 불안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돌아오는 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이다. 자, 한 절씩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하실 날이 가까이 왔나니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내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행한 것을 기억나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로 돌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끊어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그 머리에 숯불을 쌓아놨던 일들을 보게 하십니다. 그것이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군이 항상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었던 같이 것 같이 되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다 없애실 것이다. 최근에 어떤 대학을 갔답니다. 아, 그 노, 노태우 대통령의 딸 노소영 씨 아시죠? 그분이 서울대를 나왔는데 서울대와 그리고 저 대구에 있는 계명대를 갔답니다. 그 강의의 주제는 타블라 라사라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석판이라는 뜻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쉽게 얘기하면 빈 종이 같은 거예요. 자, 이것을 주제로 서, 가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계명대학교를 딱 갔더니 엄청나게 큰 석판이 딱 있더라는 거예요. 마치 자기의 강의를 준비한 것처럼. 그 총장한테 물어봤답니다. 아, 총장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말했더니 총장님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공부는 늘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아주 백지 상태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히 써 내려가는 것이 우리 학교의 근본이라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강의를 하면서 그랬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하얀 백지에다가 하나도 질문 하나도 안 쓰고 그냥 나가는 사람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애들이 거기다 쫙 적, 적더라는 거예요. 아주 꼼꼼하게. 너무너무나 감동받았다는 거예요. 저 대구에 있는 계명대학교 갔다가. 자, 똑같은 주제로 저 서울대에서 강의를 했는데 그분의 평가가 이겁니다. 학생은 학생이지 학생이 교수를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 그럼 학생들의 질문에 꼭 자기를 가르치는 것처럼 써놨는데 그게 다 몰라서 쓰는 얘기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릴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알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섰을 때는 마치 하얀 종이에 딱 서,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거기에 우리의 인생에 뭐라고 쓸지도 모르거든요. 그런데 돌아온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쓰실 겁니다. 죄 많은 인생, 나약한 인생, 지적받은 인생, 험담하면서 다른 사람 밑에서 주저했던 네가 나에게 돌아왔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 우리를 평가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난 이 은혜에 조금 더 의심 없는 우리 권사님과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칠 절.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구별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며 에서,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 위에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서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생각하거든요. 하나님, 우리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아니, 이제 더 이상 야곱의 축복에 대한 얘기도 하지 마십시오. 그런 정도로 망한 그때 하나님께서는 오바댜를 통하여 선포하는 거예요. 야곱이 불이 될 것이다. 너희를 힘들게 했던 저 에돔과 에서의 후예들은 오히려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고 다 불타버리게 될 것인데 그 불타버리게 되는 핵심적인 역할을 바로 네가 할 것이야. 나는 용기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은 두려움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라 믿습니다. 십구 절 그들이 네겝에서 에서와 에서의 산과 평지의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그들이 에브라임들과 사마리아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자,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곳 스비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들을 얻을 것이라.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로잡혔던 사람들, 아무것도 없던 사람들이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선지자 오바댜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묵시이고, 그 묵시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이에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우리에게 종종 기쁨이 되는 것은 그 전에 이해하지 못했던 그 말씀이 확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난 주일날 설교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졸리, 성경만 읽었던 졸렸던 내가 성경을 읽으면 정말 눈에 불꽃이 펴지는 것처럼 켜지고, 그냥 턱 펴지면 하나님 이것이 내 말씀입니다 라고 믿었던 그들이 처음부터 천천히 말씀을 읽게 되고 그 말씀으로부터 오는 이상하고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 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묵시로 말씀하신 세상이 알 수 없는 말씀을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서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녀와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귀한 선택 입은 종이라는 것을 또한 믿으십시오. 그러면 말씀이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로 좌충우돌하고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를 굳건히 신뢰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누군가에게는 심판이지만 하나님에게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메랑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호주에 가면 부메랑이 있다지 않습니까? 쫙 던지면 갔다가 쫙 돌아오는데 부메랑의 반경이 어떤 거는 일 킬로미터도 된대요. 그냥 탁 던졌다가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한참 돌아갔다가 자기한테 툭 떨어지기는 한다는 거예요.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메랑만 그렇지 않습니다. 웬만한 동그란 원반이라든지 웬만한 물건 넓적한 거는 던지면 다 갔다가 웬만하면 돌아옵니다. 우리의 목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하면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말 핀란드에 있는 어떤 사람들은 너무 외로우니까 메아리하고 노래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말한 모든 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늘에 묻혀 있다. 우리가 싸울 것은 우리의 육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라고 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선포한 것들, 외로워서 공중에 선포했던 모든 것까지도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듣고 돌아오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결과를 보게 해 주십니다. 결과를 보게 하시는 이는 던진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믿으십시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세상의 이치도 또 세상의 사람들도 던져놓고 돌아오는 부메랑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그 일부분이라도 알건만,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다면 그 선포한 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다시 돌아올 때 하나님 무서운 심판이 아니라 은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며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대로 함께 같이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혹시 그러한 절망 있는 분들 주님께 다시 돌아와 희망을 얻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